짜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생얼로 나온 거 제 메이크업 tutorial을 소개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지금 제가 첫 번째로 일단 할 거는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할 건데, 이거는 나스의 벨벳 매트 파운데이션 스틱. 일단 스펀지로 콧볼 여기 사이도 잘 해주시고, 잡티들을 커버할 컨실러. 이것도 나스 제품. 여기 위에 보면은 뾰루지가 올라와 있는데 이런 거나 눈 밑에 다크서클을 가려주기에 좋은 컨실러. 이제 피부를 했으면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는 한 쓴 지 1년은 훨씬 넘은, 벌써 다 써가요. 살 수도 없어. 이거 무슨 콜라보를 해서 만들었던 제품인 것 같아서 지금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괜찮은 섀도우 팔레트 하나면은 아이섀도우랑 아이브로우랑 심지어는 뭐 하이라이트, 쉐딩까지 할 수 있어서 자기한테 딱 맞는 섀도우 팔레트를 구입하면 돈도 절약할 수 있죠. 그게 바로 저는 이거. 일단 연한 컬러랑 제 머리색에 맞게 눈썹을 그려줍니다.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자기 얼굴 남이 해주는 것보다 자기 얼굴에 따라서 자기가 하는 게 훨씬 더 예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내 얼굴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물론 쌤들이 해주는 게 더 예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과 눈썹 사이가 굉장히 멀어서 이걸 좀 신경 써서 제가 하는 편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저는 눈썹과 눈썹 사이를 조금 더 오버해서 그려줍니다. 왜냐면 남들보다 많이 멀거든요. 이렇게 앞쪽에 살짝 이렇게 결을 만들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약간 이목구비가 생기는 느낌. 그럼 여기서 이 팔레트로 바로 섀도우. 일단 연한 컬러로 눈두덩이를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밑에도. 그 다음 진한 컬러로 그 다음에 저의 쌍꺼풀 라인 조금 더 정교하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under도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줘요. 조금 눈매가 생겼죠? 더 진한 컬러로 그 더 밑에 라인 부분에 살짝. 저는 안에 점막을 안 채워요. 약간 눈이 좀 더 답답해 보여가지고 오히려 이런 진한 섀도우의 컬러로 이렇게 라인 쪽을 그려주면 이것만으로 좀 더 눈매가 진하게 생성이 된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팔레트 중 하나가 어쩌다 보니 공교롭게 이것도 라스인데 이거는 나스 익스히빗 A라는 제품인데 볼터치로도 쓰고 섀도우로도 쓰고 저는 립으로도 써요. 만능이죠. 이걸로 약간 눈두덩이 좀 더 바르고 하면 제 머리에 약간 붉은기가 잘 어울리죠. 이렇게 섀도우를 진하게 안 하고 이것만 했을 때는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눈 밑에도 해주고요, 전 이것도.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이게 발색이 정말 좋아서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하면은 볼에다 했을 경우에 피카츄가 될 수도 있고 눈에다가 했을 때는 약간 좀 too much하죠. 이제 이걸로 쓰던 걸로 볼터치. 아까 말했듯이 피카츄가 안 되게 조심하고
피카츄?
쓰고 전 코끝도 자연스럽고 약간 사랑스러워 보이게 턱도. 그리고 하이라이터 대신 저는 여기 보이는 펄 있는 베이지 톤의 섀도우로 볼터치까지 같이 해줘요. 그럼 좀 더 윤기가 나면서 입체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펄을 좋아해서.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뷰러 해주고 이제 마스카라. 이거는 샤넬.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 똑같은 제품. 이거 샤넬 이 마스카라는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마스카라를 합니다. 잘 안 보이는 언더까지. 눈매가 조금 달라 보이나요? 응? 밑에 번졌다. 마스카라가 번졌을 땐 이렇게 아직 젖어있을 때 하면은 오히려 더 번지고 다 말랐을 때 면봉으로 싹싹 긁어내면 뚝뚝 떨어지거든요. 일단 이 번진 마스카라가 마를 때까지 마지막 단계인 쉐딩.
아끼지 않고 발라서 이중턱. 저는 약간 이중턱이 좀 컴플렉스라서 이중턱을 항상 심하게 치는 편입니다. 그리고 광대, 이쪽 광대도 해주고 붓을 이렇게 얇게 만들어서 콧대도 한번 만들어줍니다. 이제 면봉으로 한번 아까 번졌던 마스카라 보여요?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거? 오히려 마스카라는 이렇게 다 말랐을 때 수정하는 게 훨씬 더 남아있는 메이크업도 지킬 수 있고 정말 빠르게 짠! 깔끔하죠? 이제 마지막 립! 립은 맥의 모카. 약간 오버립으로 바를게요. 짠! 끝! 어때요? 별거 없죠? 그냥 제 개인적인 팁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방금 나왔던 것처럼 마스카라는 다 마르고 나서 수정하는 게 더 빠르다. 마음에 드는 섀도우 하나면은 쉐딩 아니면 섀도우, 아이브로우, 심지어 뭐 하이라이터까지 다 끝낼 수 있는 그런 팁도 있었습니다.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더 이목구비도 뚜렷해졌죠? 이제 저는 떠나볼게요. 남은 두바이 일정을 마치러. 안녕!